진우가 진우? おはよう。おはよう。おはよ
엄마,
う。おはよう、진우가。
엄마,
이차. 이차. 안녕하세요. 유키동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진우가 어린이집 첫 등원하는 날입니다. 어린이집에 아직 못 다녔는데 사월부터 이제 저희 아파트에 새로 생긴 가정 어린이집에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엊그제 오리엔테이션도 급하게 갔다 왔고, 그치? <laughs> 오늘 사월 일일 첫 등원입니다. 기분이 어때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너? <laughs> 똑같다네. 지금 별로 시간이 없어. 여덟 시 이십 분이야. 빨리 밥 먹자. 좀 빨리빨리 준비하겠습니다. 진우가 아홉 시까지 어린이집에 가야 되니까.
유키동키.
ママ食べる人。 시간이 없어. 아, 진우, いただきます. 자즈. 오늘 메뉴는 야채 계란말이입니다. 급하게 만들어서 이쁘진 않지만 맛있게 드세요.
아기게,
아, 뜨뜨다요. 진우 후후 시대 食べな.
아기게.
어린이집 준비물 준비해봤습니다. 이 낮잠 이불이랑 개인 베개, 그리고 물티슈 세 개, 기저귀, 그리고 고리수건. 고리수건 우리 집에 없어서 쿠팡에서 시켰습니다. 그리고 로션. 이게 끝이에요. 오늘은 일단 이렇게 가겠습니다.
<laughs> 아침부터 기분 좋아서 다행이네.
니, 니가, 니,
응? 삼, 이, 일 할까? 진우 슈 할까? 삼, 이, 일. 좋아. 와.
또
음, 슈ね. 진우 옷 갈아입자. 시간 여유가 없어요, 진우.
야,
우와. 옷 갈아입자. 와! 진우 오늘의 등원룩. <laughs> 아직 어린이집 가방이 없어서 라쏘 가방이에요.
야, 야,
가자, 진우. 빨리 가야 돼.
따와 진아.
응.
야,
아빠 안녕.
바이바이. 안녕. <laughs> 안녕.
<laughs> 빠이빠이.
바이바이. 벌써?
이십, 이십 분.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안녕.
바이바이.
진우 갔다 올게요.
엄마, 엄마,
해줘. 오늘부터 어린이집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진우꾼. 아침부터 어디 가지? 진우가 다니게 된 어린이집은 저희 아파트 옆동에 있습니다. 쭉 갔다가 엘리베이터 올라가면 됩니다. 진우 화이팅! 화이팅! <laughs> 유키동키.
유키동키.
에이? 바다에 사냥감. 우와! 우와! <laughs> 진우가 들어갈 거야? <laughs> 다 부셔졌어. 진우는 그냥 혼자 냅둬도 잘 노네. 엄마가 없는 방에서 그냥 혼자 놀고 있었네. <laughs>
빠빠빠빠.
아야야지.
내일 봬요.
<laughs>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봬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진우, 어린이집 첫날 재밌었어? 이거 뭐야? かわいいじゃん. 선생님한테 받았네. 자, 지금 어린이집 첫날 끝나고 하원했습니다. 아홉 시부터 있었는데 벌써 열한 시예요. 두 시간 동안 있었네, 진우. 진우야, 우리 지하에서 와서 여기 지상에 있는 거 못 봤잖아. 이거 보자. 아! Oh no! 꺾였어요. 여기 들어, 여기. 됐어. <laughs> 와, 이거 뭐지? 와, 이쁘다. 와, 이쁘다. 아까 못 봤지? かわいい. 가자.
아빠.
진우 아빠한테 가자. 아빠? 아빠 어디 있지? <laughs> 까까뿌? 응, 집에 가자.
유키동키.
안녕하세요, 유키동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어린이집 이 일차입니다, 진우군.
냐냐.
<laughs> 이렇게 신나게 어린이집까지 가지만 과연 오늘은 울지 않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는 엄마랑 같이 한 시간 등원했는데 오늘은 한 시간 진우만 혼자 보내기로 했어요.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아기 상어 뚜루뚜루.
아기.
드디어 왔습니다. 어린이집 아파트 앞에. 됐다. 이백이 있네. 아, 안녕하세요. 와, 원장님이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따가 열 시 반에 뵐게요.
열 시 반에 네, 알겠습니다.
네. 진우 씩씩하게 들어갔어요.
아, 엄마랑 안녕도 안 하고.
들어가세요.
네.
네.
엄마랑 빠이빠이도 못하고 그냥 씩씩하게 들어가 버렸네요. <laughs> 진우! <laughs> 엄마 열 시 반에 올게. 일단 집에 가겠습니다.
유키동키.
진우 데리러 나왔습니다. 우는 소리가 안 들리는데? 진우 울었어?
어머니 오십 분 동안 정말 잘 놀다가 다른 친구들은 엄마 왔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보니까 엄마 생각난 거예요.
네네네. 아.
잘 놀았는데 막판에 울었어요.
잘했어. 아, 잘했어, 진우.
<laughs> 많이 칭찬해 주세요.
네.
우리 어린이집 잘 놀았어 하면서.
잘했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진우야, 안녕.
안녕하세요.
오, 잘 놀다가.
<laughs> 잘했어, 진우. 엄마 왔다. 엄마. 엄마다. 잘했어, 진우. 저도 낫다네. 진우는 정말 잘 놀고 있다가 이제 엄마들 데리러 오니까 진우 엄마도 생각나서 울었다고 하네요, 마지막에. 내일도 화이팅 합시다, 진우꿍. 할 수 있어. 화이팅! 진우. 내일도 화이팅 해야지. 안녕.
여기, 여기, 여기.
괜찮아.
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